안녕하세요. 현재 시각은 오후 5시 5분입니다. 오늘 저녁에는 집에서 좀 쉬려고 했는데 배민에서 미션을 주네요. 5시부터 8시 3시간 해서 배달은 11건 18,000원입니다. 그럼 미션 도전 시작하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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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현재 저녁 5시 10분인데 5시 반까지만 첫 콜 좀 떴으면 좋겠습니다. 콜이 없어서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 샀어요. 딱 5시 반에 20분 만에 첫 콜 들어왔습니다. 두 번째 콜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최저 단가도 다 수락해서 미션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민 M1이요. 네, 감사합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현재 배달 시작한 지 1시간 지났고 배달 수행 3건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 C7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YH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6시부터 7시까지 배달 5건 정도만 더 추가하면은 미션 성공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
배민은 거의 단거리 위주로 주문이 많이 떠서 지금 대부분 다 최저단가 2,100원 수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 W7이요. 아, WT. 아, 이거요.
아, 예, 요건가요?
네, 다 된 거예요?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심번호는 최대 3시간 동안 고객과
네, 맛있게
아, 예.
연결됩니다.
드세요.
네.
현재 6시 30분이고요. 1시간 반 동안 6건 진행했습니다. 이제 남은 1시간 반 동안 5건만 배달 수행하면 되는데 진짜 미션 절반은 한 것 같거든요. 간당간당하게 미션 성공하든지 아니면 한 건 부족한 상태에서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배민 배달.
배민이 저한테 왜 그러죠? 대박. 방금 세배차 콜 떠서 지금 수락하고 픽업지 이동하고 있습니다. 미션 달성 확률이 좀 많이 높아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한 집에서 두 건 배달해서 운이 좋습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출입문이 열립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배민 배달.
11번째 콜 수락했습니다. <laughs> 아, 미션 성공했습니다.
배민 배달.
안녕하세요. 배민 TG요.
배달 완료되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문을 열어.
배달 미션 클리어 했습니다. 거의 11건 진행하는데 2시간 반 걸렸습니다. 안전빵으로 배달 한 건 더 전달하려고 지금 배달지로 이동 중입니다. 오늘 처음 배달 시작한 동네로 다시 와버렸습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현재 시간 저녁 7시 55분이고요. 다행히 배달 미션 11건은 수행 완료했습니다. 오늘 총 12건 진행해서 27,000원 수익이 났습니다. 시간적으로 따지게 되면 1시간당 9,000원, 최저시급보다 좀 더 못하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 배달 단가가 암담합니다. 미션 수행비 18,000원 포함하면 이제 45,000원 오늘 수익을 발생시켰습니다. 초반에 콜이 좀 없다가 6시 이후부터 콜이 계속 받쳐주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조대도 거의 없고 배달 동선도 되게 좋아서 미션을 무난하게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배달 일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남은 주말도 알차게 보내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났네.